이거 오바야. 나 변태인가 봐. 나 힘든 게 재밌어.
나 이제 죽겠다. 진짜 힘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내가 사실 마스크가 살짝 불편해가지고 이 입을 보여야 되나요, 진짜?
배럴핏 코어 라인을 입고 오셨네요.
일단 주신 거 입긴 입었는데
아주 하드한 운동을 준비해서 그 운동에 맞는 저희 라인 중에 가장 고강도 트레이닝에 알맞는 라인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하는 운동이 어떤 거예요? 나한테 말을 안 해줬잖아. 숨이 차고 벌써 듣기만 해도 불편하네 지금.
숨이 차고 땀이 나고.
방금 햄버거 먹었어. 토하는 거 아니야?
괜찮으셨어요?
아니, 나 진짜 그때 죽을 뻔했어 진짜. 그 다음날에 청국장을 먹었는데 체해가지고. 근데 그 체한 그 부분이 아니야. 운동에서 뭔가 내 장을 뭔가 찢어놓은 느낌이었어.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뭐가 있지? 들어가나요? 네. 여기 어디예요? 거울도 없고 약간 헬스장도 아닌 것 같은데?
저희가 섭외한 코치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떤 곳이냐면요, 크로스핏을 하는 곳입니다.
진짜로?
뭐라고 했어요? 힘들다고 악명 높은 운동이라서 지금 많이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 그렇게 힘든 운동이 아니고요.
네.
크로스핏의 목적은 10가지 신체 능력을 골고루 발달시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운동들을 결합해서 고강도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그런 트레이닝 방식의 하나입니다. 오늘 옥주님이 하게 되실 동작들이고요. 공에 엉덩이에 닿을 때까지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실 건데, 하나, 그렇죠. 하나, 둘, 셋. 좋아요. 네. 크로스핏에서는 발 바닥끼리 마주보게 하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보내요. 손 휘저으면서 일어나 볼게요. 굉장히 쉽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30개 할 수 있겠어요?
하겠죠, 하기는.
할 것 같은데 약간 힘들어 보여서 저는 단계를 조금 낮춰드릴 거예요. 그리고 덤벨을 이렇게 잡으시고
아, 네. 이게 낮춘 거예요?
얘를 먼저 던지면 덤벨이 나를 일으켜줘요. 던져보세요.
와우!
아시죠?
얘 좋은데?
오늘은 하다가 안 되면 이걸 옆에 딱 들고 sit-up 30개를 채우는 걸로 할게요.
아, 네. 네.
혹시 푸시업 해본 적 있나요?
네.
잠시만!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졌어요. 어깨뼈가 안쪽으로 돌아오겠죠? 그러면 어깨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요. 손은 바깥쪽 1시, 11시 방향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넓게 피세요. 손목 위에 어깨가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 골반, 발이 일직선 상에 있도록, 그 다음에 무릎을 가볍게 내려놓으세요. 복부에 갈비뼈가 들리지 않게 신경을 써주시고 골반뼈와 갈비뼈를 말아놓고 팔꿈치는 옆구리 쪽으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100점입니다. 자, 다음 뭐 남았죠?
턱걸이가 남았습니다.
와, 턱걸이 나 진짜 못하는데.
우리 밴드를 이용해서 턱걸이를 해볼 거예요. 두께가 굵을수록 내 몸을 많이 들어 올려주고요. 얇을수록 적게 들어 올려주는데요. 올라가 보시겠어요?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발 먼저 거시고 양쪽에 간격 맞춰 잡고 밟으면서 계단이라 생각하면서 점프! 그 다음에 발을 위로 얹어주시고 팔꿈치 다 펴졌으면 당기시고 내려오시고 하나만 더, 둘! 다운! 조금 더 어렵게 도전해볼게요. 초록색에 빨간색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쉬웠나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리 꼬시고
이거 오바야.
손잡이를 잡으시고요. 우리 다리 힘이 센가요? 팔 힘이 센가요?
다리.
다리가 세요. 다리가 세니까 우리가 다리로 걸어 다니고 팔이 셌으면 우린 팔로 걸어 다녔을 거예요. 다리로 먼저 뽑아내시고 다리, 팔, 팔, 최대한 빨리. 옥주님의 목표는 10분 안에 들어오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뭐야?
4, 2, 1, 고! 자, 스쿼트 40개 할 거 생각하면서 조금 조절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 숨 못 쉬겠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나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25, 26, 7, 하나, 둘, 셋, 4분 경과, 39, 40.
그 다음 뭐였죠? 기억이 안 나.
윗몸 일으키기 30개. 시작! 하나, 둘, 셋, 22. 자, 이제 이거 씁시다. 23, 넷, 다섯, 여섯, 드디어 20개. 하나, 둘, 셋, 열. 쉬운 걸로 할까요? 조금 어려운 걸로 할까요?
어려운 걸로 가요.
하나, 둘, 아, 너무 좋아요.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그만! 시간 7분 41초. 네, 잘하셨어요.
예, 제가 준비한 운동 옥주님이 너무 편하게 끝내셔서 운동을 하나 더 해보려고 해요. 악마의 운동 버피, wall ball shot, 박스 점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기억이 안 나는데.
저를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돼요.
네.
1번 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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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2단계 손, 점프, 점프, 차렷. 3단계 손, 다리, 다리, 가슴. 일어나셔서 다리, 다리, 차렷. 그 다음에 4단계는 손, 점프, 가슴. 일어나서 점프, 차렷. 1, 2, 3, 4단계 중에 어떤 걸 운동하시겠어요, 오늘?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세 번째 할게요.
나 변태인가 봐. 나 힘든 게 재밌어.
박스 점프는 무게중심을 앞으로 착지를 하셔야지 안전하게 박스 위로 올라가실 수 있고요. 위로 무게중심 잘 실어서 내려주시고 몸이 다 펴진 후에 내려오시면 돼요. 둘!
오, 이거 개빡세.
지금 뒤로 약간 쓰러질 것 같았죠?
어.
점프! 그렇죠. 그만! Wall ball shot 뜻이 뭐냐면 월은 벽이고요. 볼은 공이고 샷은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받치지 않고 양옆에 세워서 지지해 주시고요. 앉았다가 엉덩이가 펴지면서 던지고 공이 오면 앉아요. 던지고
오, 씨.
그만. 네.
오, 씨.
네. 미리 앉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만! 자, 요걸로 딱 5분만 할 거예요. 동작 자체가 강도가 높기 때문에 5분이면은 발 뒤에 주시면 돼요.
네.
앞으로, 앞으로 고!
아, 뭐였지?
뒤로 3, 2, 1, 고! 다리, 다리, 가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1라운드 끝! 50초 됐어. 5분 안에 끝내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셋, 다섯, 1분 42초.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 씨.
다섯, 점프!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2분 30초. 와. 하나,
나 불법이 아니야.
둘! 뭐라고 했어요? 셋! 못 들었어. 무슨 욕인 것 같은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하나, 마지막 버피! 끝났다. 5분 안에 당연히 들어온다.
대박.
하나, 가슴 터치. 그렇죠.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박스 점프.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레벨샷. 마지막. 앉았다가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4분 40초.
아, 이거 운동이지. 나 이제 죽겠다. 진짜 힘들다.
저는 이게 사실 5라운드 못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5분 안에. 네, 5분 안에 이를 악물고 들어오시는 모습이 진짜 운동인이시다. 야망 있다.
계단이 진짜 힘들어요.
제가 어떤 분이신지 인스타나 유튜브로 좀 찾아봤는데 자전거 타시고 달리기도 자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체력이 굉장히 좋으시고 알려주면 바로바로 따라하시는 습득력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이제 근력 운동도 꾸준히 하셔서 더 멋진 운동하는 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들어왔을 땐 되게 겁을 많이 냈거든요. 여자분들이 도전을 잘 안 하는 운동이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좀 생각을 했었고, 근데 오늘 그래도 코치님께서 좀 체계적으로 좀 알려주셔서 되게 운동을 좀 편하게 잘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배럴핏의 프리미엄 라인 코어 레깅스를 입으셨는데
<laughs> 네. 네. 왜 웃으세요?
크로스핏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은가요?
아, 레깅스랑?
레깅스와
뭐 이런 궁합을 물어봐요.
코어 레깅스 찍으신 아, 진짜요?
아, 그게 좋아요. 짱짱하고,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제 런닝할 때도 많이 입긴 하거든요.
네.
크로스핏 같은 경우도 이제 고강도 훈련이다 보니까 좀 잘 잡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위에 반팔 같은 경우는 일단 땀 흡수가 좀 빨라서 이걸 원하는 거야? <laughs> 많이 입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멋부리기 좋은 옷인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고,
와우!
와.
또 있어요.
네, 옥주님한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배럴핏도.
그렇지.
네.